다육이노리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이터입니다. 요 화분에서 이 하얀 게 뭘까요? 약을 줘서 그런가요? 이렇게 지금 요 아이를 보시면 보세요. 말라있죠. 이게 물을 이렇게 물이 있는데도 물 반응을 못하는 것 같아서 한번 뽑아봤습니다. 이거 보시면 말랑말랑해요. 이렇게 말랑말랑 말랑말랑. 먼저 지금 이 아이는 저 밖에서 비를 진짜 많이 맞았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젖어만 있지. 그래서 제가 뽑아봤습니다. 지금 뽑아봤는데요. 뿌리는 괜찮은 것 같고요. 흙이 너무 젖어 있어서 그런가 아무튼 물 반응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 온 지가 봄에 왔는데요. 저한테 봄에 왔는데 군생을 좋아해서 군생을 드렸는데 하나이 잘라서 저기 적심해서 또 심어 놓고요. 여기도 아가가 나오다가 잘못됐네요. 그쵸? 한번 털어서 조금 말려 보겠습니다. 한번 털고 내일 아침에 어떻게 말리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일 영상 담을 때. 오늘은 일요일 저녁 때입니다. 지금 6시 20분이에요. 6시 20분인데 이 아이가 얼마 전부터 한번 뽑아봐야지 이렇게 물을 주고 또 영양제도 주고 했는데 말랑말랑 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한번 뽑아봐야지 뽑아봐야지 했는데 자꾸 잊어버려요. 놀이터가 정신이 없어서. 그러다 보니까 요거 지금 뽑고 있습니다. 지금 생각나서 뽑았습니다. 뽑아서 한번 털고 뿌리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갖고 확인하고 내일 아침에 영상 담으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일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이 아이는 야생 배션입니다. 야생 배션. 야생 배션. 한번 털고 한번 뿌리 상태를 확인을 해볼게요. 자, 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laughs> 놀이터가 아주 변덕이 죽이 끓듯 합니다. 변덕이 죽이 끓듯 해요. 아주 조금 아이들이 괜찮으면 또 헬렐레 거리고, 또 조금 아이들이 아프면 아주 힘들고. <laughs> 요거 보시면 요게 올봄인가요? 작년에 8월에 보이시죠? 작년에 8월 26일 날, 22년 8월 26일 날 온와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좀 전에도 찍었지만 이렇게 뿌리는 다 멀쩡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벌레가 있거나 깍지가 있거나 그렇지도 않고요. 지금 얼마 전에 온 아이 하나는 또 깍지가 있어 가지고 제가 오자마자 지금 깍지약으로 물에다 담궈 놨습니다. 깍지약 물에. 너무 가루깍지가 많아서 그냥 약물에다가 아주 거기까지 담가 놨어요. 요거는 너무 찌글찌글해서 그래서 이제 바람 쏘이라고, 바람 쏘이고 이제 마르면 이제 심을 겁니다. 그런데 또 하나가 똑 떨어졌습니다. 요거는 또 따로 심어서 야생 배션 따로 이렇게 심어 가지고 큰 데다 심어 갖고 조금 또 키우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지금 말르라고 이렇게 화분에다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마르면 심을 거고요. 아, 올해 놀이터가 왜 이렇게 많이 아이들을 보내나 했더니요, 보내는 장미허브가 드디어 여기로 나왔는데요. 화상을 안 입을까 걱정됩니다. <laughs> 조금 저쪽에 바람길 좋은 곳, 햇볕이 하루에 뭐 한 2시간 정도밖에 안 들어오는 곳에 놔뒀다가 지금 이쪽으로 나왔는데요. 화상을 입지 않을까 조금 걱정은 되는데 그래도 일단 내놔봤습니다. 내놓자마자 지금 물이 불그스름하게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어우, 이거 너무 예쁘죠? 아메스트로, 환엽 아메스트로. 진짜 예쁩니다. 저희 집에서 한입물 하는 아이들은 아메스트로 같아요. 아메스트로. 요건 2도근생, 3도근생. 어우, 너무 멋지죠? 그래서 놀이터가 이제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놀이터 아이들이 올해 이렇게 많이 힘들어 할까 하고 봤더니, 제가 생각하기에 올해는 날씨가 지금 해가 뜨고 있습니다. 날씨가 정말 내일까지 31도입니다. 31도. 오늘은 30도로 잠깐 내려갔다가 내일은 또 31도네요. 그래서 온도가 너무 높다 보니까 늦더위가 기승을 부리다 보니까, 이것도 지금 며칠 전에 제가 물을 흠뻑 줬다 그랬잖아요. 근데 말랑말랑해요. 요런 아이들은 이제 들여다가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말라 있죠. 다 말라 있습니다. 그리고 요런 아이들은 저면을 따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우, 요거는 가이아인데도 말랑말랑해요. 옥상 노지다 보니까 물마름이 진짜 빠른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아이들은 딱딱하고요. 요런 아이들은 그냥 놔두고요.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조금 많이 말랑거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 같이 물 주기는 또 다 같이 물 줬다가는 또 며칠 전처럼 그런 현상이 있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여기 지금 제가 차광막, 검정 차광막을 벗겼잖아요. 9월 한 15일, 20일까지는 그냥 검정 차광막을 가을에는 해 주시는 게 모든 분들, 특히 옥상에서 계신 분들은 뭐 어떤 분은 하루 계속 처음부터 열어놨다고 그래도 괜찮다고 그러시는데요. 또 그런 분들은 그런 분이고, 저는 저희 집 실정에 맞게 9월 20일까지는 이제 검정막을, 지금 제가 어제 검정막을 다시 치려고 그랬었어요. 치려고 그랬더니 어차피 뭐 보시면 이렇게 화상은 어차피 다 입었어요. 아이들이. 화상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약한 아이들은 화상을 입었어요, 이미. 그래서 다른 아이들은 괜찮길래 그냥 놔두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내일까지만 31도고요. 내일 지나면 29도로 내려가더라고요. 29도로. 그래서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놔뒀습니다. 그냥 놔뒀고, 뭐 어떻게 해요. 이렇게 화상을 입으면 아우 너무 아까워요. 핑크별 너무 예쁘게 잘 컸는데, 작년에는 놀이터가 진짜 요 바깥에다 노숙을 안 시켰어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왜 놀이터가 이렇게 아이들을 많이 오래 보낼까 하고 생각을 해봤더니 작년에는 이렇게 바깥으로 나오지를 않았어요. 하우스 안에서 어찌됐든가 하우스 안에서 그냥 햇볕 50% 투과, 햇볕 50% 투과니까 아이들이 가는 아이, 물을 조금씩 아껴서 줘서 그런지 가는 아이는 없었어요. 어우, 뭉크 너무 예쁘죠? 햇빛에 반사돼서 더 예쁘네요, 뭉크. 그래서 가는 아이들도 없었고, 작년에는 진짜 놀이터가 어쩌다가 이제 균이 생겨서 조금 힘들어 하기는 했지만 작년에는 이렇게 많이 보내지를 않아 봤어요. 그래서 올해는 차광막을 너무 빨리 벗긴 탓이고요. 봄에는 초보 여러분, 봄에는 이렇게 모기장 두 겹으로 해주면 돼요. 해주면 되고, 가을에는 장마가 끝나고 나면 그래도 검정막으로 한 겹 정도는 해 주어야 이 아이들이 물을 주고 나서 제일 위험할 때가 물을 주고 나서 강한 햇볕 볼 때잖아요. 물을 주고 나서 요 화분이 뜨거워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쵸? 그래서 이제 올해 놀이터가 또 내년에는 또 날씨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내년에 늦더위가 또 내년에도 있다고 한다면 내년에는 정말 놀이터가 또 이렇게 핀셋을 여기다 놨다가 또 찾습니다. 아무 데나 놓고서는 또 찾아요. 핀셋이 두 개나 되는데 이런 똑같은 핀셋이 또 찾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다른 아이들은 그래도 거의 다 괜찮아요. 근데 이번에 물 주고 강한 햇볕에다 내놨다가 창들이 꽤 많이, 창들이 특히 어린 아이들이 많이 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어린 아이들을, 요 아이는 이렇게 작아도, 2년이, 21년 6월이니까 22년, 23년 6월, 만 2년이 넘은 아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아이들은 안 가요. 이렇게 햇볕에다 계속 내놔도. 그런데 이제 어린 아이들이 조금 그렇죠. 그래서 놀이터가 생각하기에, 조금 어린 아이들하고 금방 분갈이한 한 2, 3개월 밖에 안 된, 분갈이한 지 2, 3개월 밖에 안 된 아이들하고 장이나무 그렇고 그런 아이들은 그냥 안에서 하우스 안에서 이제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우, 페리도트 물 들어오고 있죠. 아유, 파리가 거기 앉아있네. 페리도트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와, 수영은 조금 난해하지만 <laughs> 이렇게 이제 물이 조금 들고 나면 저 안쪽에다가 한쪽에 화분대 위에다가 예쁘게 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것도 여기 밖에 있는데도 살짝 이렇게 웃자람이 보이죠. 왜냐면 안에 있었던 아이라 그렇습니다. 요 아이 나온 지도 벌써 한 달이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아이들은 다 괜찮은 것 같고요. 요거 아우, 돌기 나오는 거 보세요. 돌기 예쁘죠. 그래서 다 괜찮은데 조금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된 아이하고 날씨 탓인 것 같아요. 날씨 탓도 있고, 놀이터가 차광막을 저쪽에는 검정 차광막을 제가 해놨어요. 에어컨 위에다가 이제 아이들을 조금 빼놓느라고, 아이들이 안에 있는 아이들을 많이 빼놨잖아요. 그래서 봄에는 요거 모기장 두 겹으로 하셔도 괜찮고, 또 가을 장마가 끝나고 나면 32도, 35도 막 이렇게 올라갈 때는 검정 차광막을 한 번 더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화재 이제 물들고 있죠. 이렇게 화재 금. 아이들이 전부 다, 이 거미줄 때문에 아주 못 살겠어요, 놀이터는. 그래서 조금 이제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거미줄을 좀 오늘은 떼주고, 이렇게. 와, 그래도 어제 오늘은 괜찮았어요. 조금 시들한 아이들은 있는데, 뭐 그런 아이들은 조금 시들한 아이는 이제 뿌리 상태를 확인을 해야 되고요. 요거 예쁘죠? 이게 미니벨금이 안에 있다가 나와서 파랗긴 하지만 이렇게 예쁘답니다. 그리고 요건 까라솔도 제가 외목대를 만들겠다고 아래 다 쳐줬습니다. <laughs> 요거는 모닝듀 적심을 해갖고 제가 이렇게 육두군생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이는 건 육두군생인데요. 모르겠어요. 육두군생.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월요일이고 밝은 이야기로 담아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또 이제 가을이잖아요. 예쁜 가을이니까. 그러니까 초보 여러분들도 놀이터 같은 실수를 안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이들을 많이 안 보내지 않을까 싶네요. 또 왜 까만 점이 이렇게 생겼을까요? 약을 줬는데도. 살구미임금이 잇꽂이 하면 살구미인으로 나옵니다. 살구미인으로 나오고 그냥 금이 아니고, 그런데 많이 아이들이 <laughs> 많이 지금 겨울에 냉해 입었던 아이들이라 그런지 많이 잘려져 나갔어요. <laughs> 줄기가 고사돼서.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월요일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차광막 신경 써야 합니다.
이번 주까지만 차광막을 조금 신경 쓰면 이제 온도가 내려가면 이제 앞으로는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 놀이터 같은 실수 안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